오, 이거 조용한 거 보니까 LPG 차량 같은데? 어? 근데 옵션이 왜 이렇게 많이 들어갔어? 오, 팀장님 이거 LPG 차량 맞죠?
<laughs> 그렇지. LPG 차량.
근데 왜 옵션이 이렇게 많이 들어갔어요?
<laughs>
일 내셨네, 일 내셨어 이거.
아, 맞아. 이게 좀 LPG 차량들이 옵션이 이제 별로 없잖아.
그렇죠.
근데 이 차량은 추가 옵션이 386만 원이 들었어.
386만 우와!
<laughs> 이제 부담스러웠긴. <laughs> 이거 한 대 진짜.
<laughs>
<laughs> 자, 이 차량이 진짜 옵션이 너무 빵빵해. 진짜 LPG 차량 옵션 많은 거 찾으시는 우리 형님들 많거든. 저 여기 앞에 봐봐.
그렇죠.
제일 중요한 거, 요거.
와, 반자율주행! 우와!
반자율주행 들어가 있지. 거기에다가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가 있지.
아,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laughs> 자, 이 차량은 기어 노브도 이게 다 추가 옵션으로 적용돼요. 전자 파킹, 오토 홀드, 통풍 시트에, 야, 진짜 빠져있는 옵션이 거의 없다라고 보면 될 것 같고, 자, LPG 차량 중에서 보기 드문 옵션 빵빵하고요.
아,
가격 저렴하게 오늘 준비를 했습니다.
얼마나 저렴한데? <laughs> 얼마나 저렴한데?
뭐라고? 아, 존나 깐죽대.
<laughs>
<laughs> 자, 오늘 형님들 최신식, 자, 2020년형이고요. LPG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옵션 빵빵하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가격 끝까지 들어보셨으면 좋겠어요. 정말로 가성비 있는 가격에 준비를 했습니다. 1000만원 중반선. 자, 이 차량 보러 가실게요. 함께 가시죠.
어? 20년식이면 도넛 탱크 들어간 거 아니에요?
맞지? <laughs> 영상 보러 왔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고 가야지. 안녕하십니까, 킹카 구독자 시청자 형님 누나들 반갑습니다. 와우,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2.0 LPG 엔진을 가지고 있는, 자, K5 3세대를 준비를 했는데요. 저희가 3.0 LPG를 많이 준비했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 형님들 누님들이 또 문의를 많이 주시더라고요. 3.0은 조금 부담스럽다, 2.0을 준비해달라 하셔가지고 오늘 준비를 했는데요. 그냥 LPG 차량 아닙니다. 추가 옵션 빵빵한 LPG 차량에서 보기 드문 옵션이 적용되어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추가 옵션만 무려 386만 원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간단하게 스펙 먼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2020년형이고요. 2020년 3월에 출고된 기아의 K5 3세대 모델이고요. 2.0 트렌디 등급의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옵션까지도 빵빵합니다. 자, 그러면 빠르게 전면부 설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전면 유리 상태는요, 크랙감 부분은 없지만 약간의 사용감 정도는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후드죠. 본닛 부분도요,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었습니다. 자, 그레이 색상인데요. 그레이 색상 하면은 또 관리하시기도 편하지만, 자, 검정색에 비해서요, 스포티한 매력을 풍기고 있는 차량입니다. 또 K5 차량이요, 스포티한 매력을 발산하는 차량이잖아요. 그만큼 스포티함을 강조한 색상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앞쪽으로 헤드램프 상태 백화 현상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반대쪽 역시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우리 형님들 좋아하시는 반짝반짝이는 full LED 헤드램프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앞쪽으로 그릴 부위도요, 오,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해주셨습니다. 자, 범퍼까지요, 크게 흠잡을 곳 없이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자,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우리 형님들 좋아하시는 adaptive cruise control을 위한 레이더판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이제 추가 옵션으로 SBW 팩 플러스 드라이브 와이즈 해가지고요. SBW 팩이 48만원, 드라이브 와이즈가 70만원 해가지고요. 야, 옵션가도 높아요. 반자율 주행이 가능합니다. 앞차와의 차간거리 유지 및 긴급 제동, 그리고 앞차가 정차했을 때는 같이 정차해주고요. 출발할 때는 같이 출발해주는 아주 영리한 adaptive cruise control까지 적용돼 있다라고 말씀드리면서요. 빠르게 운전석 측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운전석 쪽 측면부에 왔습니다. 운전석 쪽 측면부 도장 상태는요, 와우, 너무 끝내주는데요. 자, 문콕도 안 느껴질 만큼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휀다 부분도요, 그냥 깔끔합니다. 와우, 너무 깔끔한데요. 자, 타이어 tread는요, 따봉, 와우, 90% 정도 남아 있습니다. 몇 년도 타이어지? 자, 24년 33주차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자, 중고차 구매하셔가지고 또 타이어 맨질맨질하면 목돈 들어가잖아요. 저는 이게 타이어 트레드 많이 남아있으면 기분이 좋더라고요. 왜냐면 우리 형님들 중고차 구입하셔가지고 목돈 들어갈 일 없으니까. 자, 그만큼 타이어 트레드 많이 있다는 거 강조 한번 했고요. 자, 17인치 다이아몬드 커팅휠 적용되어 있습니다. 휠 상태는요, 모서리 쪽으로 약간의 주차 흠집 느껴지고 있습니다. 이 부분 영상을 통해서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이아몬드 커팅휠은요, 크게 티가 안 나더라고요. 자, 이런 부분 있다라는 거 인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사이드미러 리피터 부분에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앞도어 쪽은요, 와우, 깨끗해요. 약간의 미세한 흠집 정도 보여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뒤쪽 도어 깔끔합니다. 자, 쿼터까지요. 하단 부위까지요. 따봉, 외판 상태 아주 양호한 상태에 보여지고 있는 차량이고요. 미세한 사용감 정도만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반적으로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는 K5 차량이고요. 자, 뒷타이어 트레드도 한번 볼까요? 와우, 뒷타이어 트레드도 한 90% 정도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휠 상태는요, 모서리 쪽으로요, 약간의 주차 흠집이 보여지고 있네요. 이 부분 영상을 통해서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야, 파노라마 썬루프에 이쁘다 이뻐. 자, 그러면 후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K5 3세대 모델, 자, 후면부에 왔습니다. 야, 후면부 도장 상태도요, 아주 깔끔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이런 C필러 라인이 너무나도 스포티하게 잘 빠졌잖아요. 대로등도 이쁘고요. 자, 뒤쪽에 테일 램프 상태요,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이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와, 외판 상태는요, 아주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네요. 거기에다가요, 듀얼 머플러도 멋스럽게 잘 들어가 있고요. 디퓨저 부분도 와우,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해주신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기아의 K5, 와우, 디테일 너무나도 이쁜 것 같아요. 자, 그럼 한번 트렁크 공간 한번 볼까요? 자, 트렁크가 또 예술이잖아요. 자, LPG 차량 하면 트렁크 공간이 협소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많은 짐을 실을 수 없어가지고 불편함이 있었는데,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안쪽으로 보시면 짜잔, 도넛 탱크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요, 또 수납하실 때 용이하게 많은 물건을 실을 수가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자, 트렁크 공간 약간의 사용감 정도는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가니쉬 부분에 손상된 부분은 없네요. 약간의 사용감 정도는 느껴지고 있습니다. 자, 그럼 빠르게 보조석 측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보조석 측면부에 왔습니다. 보조석 쪽 측면부 도장 상태도요, 와우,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자, 앞타이어 트레드는요, 90% 정도 남아 있습니다. 휠 상태 모서리 부분으로 약간의 주차흠집 있는 부분이 있네요. 이 부분 영상을 통해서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휀다 부분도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사이드미러 리프터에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위쪽으로 미세한 붓터치 하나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네요. 앞도어 쪽은요, 깔끔합니다. 문콕도 안 느껴질 만큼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뒷도어 쪽 역시 깔끔합니다. 자, 쿼터까지 따봉. 외판 상태는요, 정말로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자, 뒷타이어 트레드 90% 이상 남아 있습니다. 휠 상태 모서리 부분으로 약간의 흠집 느껴지고 있고요. 이 부분 영상을 통해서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전반적으로 외관 상태 아주 양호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K5 3세대 2.0 LPI 차량이었습니다. 전반적으로 깔끔한 상태, 옵션까지도 빵빵한 차량이고요. 자, 저희가 항상 이쪽에서 성능 기록부 고지를 해드리잖아요. 성능 기록부 첫째 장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장 쭉 보시게 되면 이 차량은 판금이 하나 들어갔네요. 이거 억울한 판금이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이게 어디냐면은 운전석 쪽 뒤에다가 판금이 들어갔어요. 아우, 살짝 탁 들어가가지고 폈어. <laughs> 폈는데, 자, 이 부분이 이제 W가 들어가요. W. 근데 여기는 볼트 체결 부위가 아니거든요. 그래서 유사고로는 들어갑니다. 유사고. 하지만 억울한 미세 판금 들어가 있다라는 거 한번 어필해 보고요. 자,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또 우리 형님 누나들에게 가성비 있는 가격으로 또 드릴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이런 부분 개의치 않는다. 차량 운행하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는 부위입니다. 거기에서 가격까지도 아주 좋다면 구매해 보실 만한 차량입니다. 2.0 LPI 차량에서 이 정도급 옵션이 들어간데 이 정도급 가격은 마지막에 오픈하잖아요. 마지막까지 꼭 봐주세요. 그리고 가격까지 딱 맞다, 그때 전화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성능 기록부 두 번째 상태 점검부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상태 점검부 쭉 보시게 되면 이 차량 엔진, 미션, 주요 부품에서 미세 누유 없는 올량호 차량이고요. 야, 뭐 LPG 차량이다 보니까 정숙하지, 엔진 사운드 좋지, 그 다음에 유류비 절약할 수 있지. 자, 거기다가 검증까지 받았잖아요. K5 하면 택시로도 많이 운행하잖아요. 간혹가다 택시 타가지고 이제 K5 차량들이 워낙 많다 보니까 또 옆에 앉아가지고 중고차쟁이니까 어쩔 수 없이 또 계기판 한번 봅니다. 그러면 주행거리가 거의 30만, 40만 해요. 왜냐면은 그만큼 많이 주행하는데, 그런데도 말짱한 게 또 K5 엔진이에요. 뭐 쏘나타도 마찬가지지만 기사님하고 또 이런저런 얘기도 많이 하면서 가는데 차 좋대요. 좋대요, 기사님들이. 뭐 10만 킬로면 애기라고 하죠. 자, 이 차량 12만 킬로 조금 넘어선 차량이고요. 애기입니다. 택시 기사님한테 물어보면. 자, 뭐 주행거리 조금 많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그만큼 내구성 좋고요. 수리비 저렴한 차량입니다. 자, 그러면 실내로 이동해서요. 실내 상태 어떻고 실내 어떤 옵션 적용되어 있는지 실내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K5 3세대 모델 2열에 탑승을 했습니다. 와우, 공간감은 아주 좋습니다. 자, 중형 세단답게 legroom 공간도, 자, 헤드룸 공간도 아주 넉넉하게 나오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자, 에어컨도 아주 시원하게 잘 나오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밑에 쪽 보시게 되면 12V 시거잭, USB 충전 단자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시트 상태는요, 와우, 거의 사용감이 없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당연히 해지거나 찢은 부분 없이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자, 그리고요, 자, 공간감도 좋지만 개방감 또한 아주 좋습니다. 큼지막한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적용되어 있어서요, 익스테리어적으로도 이쁘지만 또 실내에 탑승했을 때 개방감까지도 아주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는 K5 3세대 모델이고요. 빠르게 1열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도어 트림 보여드리기 전에 우리 형님들 좋아하시는 후측방 경보 들어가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도어 트림 상태 한번 볼까요? 도어 트림 상태도요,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줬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전동 사이드미러 상태 한번 볼게요. 전동 사이드미러 상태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윈도우 한번 볼까요? 윈도우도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2열 한번 볼게요. 2열도요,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운전석은요, 전동 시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전동 시트 상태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어요. 요추 받침도 잘 동작되고 있고요. 시트 상태, 자, 여기에는 살짝의 흠집이 보여지고 있고요. 그거 빼놓고는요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약간의 사용감 정도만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 차량 보시게 되면 차선 이탈 들어가 있고요. 차체 자세 장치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밑에 쪽 트렁크 버튼 적용되어 있고요. 오, 이쪽 봤더니요, 전차주님께서 오일을 잘 교환을 해주신 것 같아요. 이렇게 다 스티커로 이렇게 오일을 언제 교환했는지 교환 시기를 또 이렇게 다 표시를 해놨네요. 공업사 이제 꼼꼼하신 분들은 이렇게 다 기재를 해놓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도 마지막에 출고할 때는요, 오일까지 교환해서 출고를 해드립니다. 믿고 구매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빠르게 실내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실내 탑승을 했고요. 보조석 시트 상태도요, 아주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자, 빨리 더우니까요, 빨리 탑승하시죠. 와우, 실내 상태요, 아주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제가 봤더니 전차주님께서 차를 좀 아끼셨나봐. 아끼다가 똥 되는데 <laughs> 왠지 아세요? 스티커를 다 제거를 안 했어요. 이렇게. 자, 이 차량 구매하셔가지고요, 언박싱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스티커 여기도 제거 안 했고요. 밑에 쪽에도 이렇게 다 제거를 안 하셨네. 이거 구매하시면 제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먼저 계기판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계기판 보시면 경고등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디지털 클러스터도 이쁘게 잘 들어가 있네요. 자, 정확한 주행거리는 12만 6,707km를 정확하게 주행한 차량입니다. 자, 스티어링 휠 상태는요, 그냥 깔끔해요. 연식 대비 주행거리 대비해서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고요. 약간 사용감 정도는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뒤쪽으로 보시게 되면 오토 라이트 적용되어 있고요. 오토 하이 빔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으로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운전할 때 재밌으시라고 paddle shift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앞쪽으로는 미디어 장치를 조작할 수 있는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블루투스 음성 인식 가능하고요. 반대쪽으로 보셨을 때는 크루즈 컨트롤을 조작할 수 있는 버튼이 들어가 있는데 그냥 크루즈 컨트롤이 아니죠. 자, 기아의 드라이브 WISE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앞차와의 차간거리 유지 및 긴급 제동, 그리고 앞차가 정차했을 때 같이 정차, 출발할 땐 같이 출발해주고 차선 유지도 해줍니다. 거기다 후측방 경보, 뭐 후측방 제어도 해주고요. 아주 영리한 adaptive cruise control. 이제 LPG 차량에서는 요 옵션 들어간 거 찾아보기 힘들어요. K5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다 추가 옵션으로 적용되어 있는 거고요. 얘를 또 추가해야지만이 또 얘를 또 추가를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많은 돈이 들어간다 보니까 이제 추가를 안 하시는데 이 차량은 다 추가 옵션으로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뒤쪽으로 보시게 되면 ECN 룸미러 적용되어 있고요. 하이패스 카드는 이쪽에서 꼽아주시면 됩니다. 거기에다가 또 유보까지 적용되어 있습니다. 유보 적용되어 있으면 좋은 점이 뭐냐면 이제 여름철이나 겨울철에 탑승 전에 자, 시동 걸어 놓고 이제 공조 장치를 조작할 수 있어요. 여름철에는 시원하게, 겨울철에는 따뜻하게 만들 수 있어 가지고 뭐 형님들보다는 누님들이 이 옵션을 되게 선호하더라고요. 왜냐면 우리 누님들이 나중에 탑승할 때 아, 여름에 한참 덥잖아요. 밖에서 뭐 하다 보면은. 그러면 딱 차에 탔을 때 막 차에 땡볕에 그냥 막 열기가 가득하면 좀 타기 싫을 때가 있잖아요. 그러면은 요거 이용해 가지고 에어컨 공조 딱 해놓으면은 이제 시원하게 탈 수가 있어 가지고 누님들이 좋아하는 옵션입니다. 말이 너무 길어졌죠? <laughs> 자, 밑에 쪽 보시게 되면요, 이것도 추가 옵션이에요. 정품 내비게이션도 유보 내비게이션 팩을 적용을 한 겁니다. 이게 155만원짜리예요. 자, 거기에다가요, 안쪽으로 들어가 보시면은 이렇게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가 지원이 되고 있습니다. 이게 지원이 되면 또 뭐냐면은 티맵하고 카카오 내비, 그 다음에 네이버 내비 이용을 많이 하시잖아요. 같이 연동하셔가지고 이용하시면 또 편리하게 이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기능들도 다양하게 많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이런 게 다 추가 옵션으로 적용이 됐단 말이죠. 자, 거기에다가 밑에 쪽 보시게 되면 듀얼 오토 에어컨 적용되어 있고요. 에어컨 히터 아주 잘 나오는 거 저희가 미리 확인을 했습니다. 자, 거기에다가 이게 다 터치식으로 적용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 보시게 되면 공기청정 모드가 들어가 있습니다. 공기청정 모드 들어가 있으면 또 좋은 점이 뭐냐면 이제 차량 안에 실내 그 공기질을 또 체크를 해가지고 공기질이 나쁘면 창문을 자동으로 열어줘요. 이렇게 순환을 시켜주거든요. 근데 간혹 가다가 이게 고장난 줄 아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고장난 게 아니라 정상 작동을 하고 있다 라고 <laughs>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그리고 밑에 쪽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차량 키도 두 개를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중고차 구매하시다 보면 키 한 개짜리 많이 있거든요. 하지만 이 차량 전차주님이 잘 챙겨 주셔가지고 키도 두 개 보유하고 있다라는 거, 자, 말씀드리고요. 자, 그리고 밑에 쪽 보시게 되면 12V 시거잭, USB 단자, 그리고 USB 충전 단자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게 SBW 팩이 적용이 되어 있는 겁니다. 자, 이제 말뚝 기어가 아니고요, 다이얼 노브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먼저 후방 카메라 화질 한번 볼게요. 후방 카메라 화질 깨끗하게 잘 나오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자, 그리고 밑에 쪽 보시게 되면 오토 홀드, 전자 파킹, 그 다음에 요 버튼을 누르면 후방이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보시게 되면 후방 화면이 나오는 거고요. 자, 이런 모니터 기능 들어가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운전석 쪽 열선 통풍 적용되어 있고요. 핸들 열선, 그리고 드라이브 모드를 설정하는 버튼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옆쪽으로 보조석까지 열선 통풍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깔끔하게 잘 사용하신 연식 좋은 K5 3세대 모델이었고요. 2.0 LPG 차량입니다. 전차주님께서 오일 관리도 철저하게 잘 해주신 차량으로요. 자, 가격까지 저렴하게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이제 나가서요, 가격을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또 빼먹었죠? 자, 광활한 파노라마 썬루프 <laughs> 적용되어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아, 진짜 눈치를 <laughs> 엄청 주네요. 우리 PD가 안 한다고. 자, 파노라마 썬루프도요. 자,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나가세요. 가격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이제 가격을 오픈할 시간이 왔습니다. 너무나도 정숙한 K5 2.0 LPI 차량이었고요. 무려 추가 옵션은 386만원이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앞쪽으로 드라이브 와이즈, 위쪽으로는 파노라마 선루프, 다이얼 기어 노브, 전자 파킹, 자, 그리고 양통풍 시트에 열선 시트, 내비까지 정품으로 들어가 있는 옵션 아주 빵빵한 차량이었고요. 간단하게 스펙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2020년형이고요. 2020년 3월에 출고된 기아의 K5 3세대 2.0 트렌디 등급의 차량이었습니다. 추가 옵션으로 386만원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었고요. 자, 옆에 보이는 K5 차량 킹카 구독자 시청자분에게 드릴 수 있는 금액은 1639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가격 좋지 않나요? 자, 진짜로 요거하고 비슷한 등급의 차량들 보세요. 옵션 빠져있는 것들이 1500에서 1600 정도 합니다. 근데 얘는 386만원이라는 어마무시한 옵션들이 들어가 있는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요 가격이 나온 거예요. 아까 그 W 때문에 <laughs> 저렴하게 준비를 했고요. 그리고 LPG 차량이기 때문에 또 용도 이력 들어가 있다는 거 꼭 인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1인 장기 렌트했던 차량이고요. 스티커 다 보셨죠? 그만큼 전차주님께서 잘 관리해 주신 차량이고요. 자, 옆에 보이는 K5 LPI 차량 한번 구입해 보고 싶다, 문의사항이 있다 하신다면 바로 옆에 이 번호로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요, 저희가 출고할 때요, 오일도 교환해 드립니다. 그리고 타이어 아주 짱짱해요. 90% 이상 남아 있습니다. 뭐 17인치니까 못해도 한 15에서 18 정도 하거든요. 야, 그 정도 돈은 빨리 계산이 안 돼. 한 60만원 정도로 할게요. 60만원 정도는 먹고 들어가는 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빵! 소원성취! 빵! 만수무강! 빵! 만세영통! 부자돼서 킹카에서 차를 구매해 주시기를 간곡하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또 우리 형님들 질질 끌었다고 욕하시지 마세요.